구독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카이버네트워크 한번 살펴볼 텐데, 카이버 네트워크가 현재 645원으로 한 8% 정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이라든지 거래대금이 꾸준히 들어오면서 상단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시점에서 정확한 타점에 들어가셔야지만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목표가 한번 말씀드리면서 단기로 하락했었을 때 꼭 손절해야 되는 손절가 부분도 말씀드릴 테니까 카이버네트워크 유심히 보고 계시는 분들 오늘 목표가랑 손절가 한번 받아가시고요. 혹시라도 상단에 잡으셔서 물타기 구간이 필요하신 분들 전략적인 물타기 구간도 알려드릴 테니까 해당 물타기 타점 받으셔서 수익으로 꼭 빠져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영상 후반부에서 추천 종목 하나 말씀드릴 거니까 제가 매일같이 단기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알려드리고 있죠. 오늘도 추천 종목 확인하셔서 단기로 꼭 수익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럼 카이버네트워크 바로 목표가와 손절가 부분 말씀드릴 건데요. 현재 646원으로 전일 대비 거의 9% 가까이도 빠졌습니다. 거래량은 3.4억으로 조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거래대금이라든지 거래량이 조금 많이 유지가 되면서 지금 계속해서 업비트 상단을 유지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캔들 구조 자체가 최근에 급등하면서 강한 눌림이 지금 진행 중입니다. 650원에서 660원 부근에서 계속해서 매도세가 강해지면서 점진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평선 자체도 점점 역배열로 전환이 되면서 하락 추세가 조금 강화되고 있습니다. 5일선이라든지 21선, 61선 모두 다 지금 하락을 하고 있고, 가격은 이거를 지금 하방 이탈을 했기 때문에 전형적인 하방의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지금 121선과 241 부근에서 계속해서 지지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에 들어가시면은 단기적으로 수익을 만들 수가 있으실 거고요. 646원 부근이 이게 121선 지지 부근인데 해당 부분을 지지하는지가 이 카이버 네트워크의 방향성이 조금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전일 급등 시 거래량이 조금 터지면서 현재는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매수세가 위축이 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상승 시 발생되었던 거래량 대비 하락 시 거래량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매도의 강도는 조금 제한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RSI도 지금 과열이 조금 식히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제 상승하면서 나오는 이익 실현분이 조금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인 목표가를 조금 말씀드리자면은 단기적인 목표가는 676원 부근으로 61선이 과거의 지지저항 부분과 겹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되돌림 매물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차 목표가는 676원 정도 잡으시고, 해당 부분을 강력하게 돌파를 하면은 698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698원이 과거의 반등 후의 눌림이 자주로 발생됐던 구간입니다.
이 말은 매도 물량이 많은 구간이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한번 정리하는 것을 고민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손절가를 말씀드리자면 단기적인 손절가는 626원이 이탈되었을 경우에는 좀 손절을 한번 고려해 보시고요. 이 부분에서 하락을 했었을 경우에는 580원에서 600원까지도 충분히 열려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626원에서 지지를 하는지 아니면 하락을 하는지 보고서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카이버네트워크 계속해서 브리핑을 해드릴 건데 개인적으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종목명이랑 매수 평단가 정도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분석해서 어떻게 전략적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그 부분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추천 종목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천해드릴 종목은 아발란체 종목이고요. 현재 34,350원 정도 나오고 1% 정도 하락을 하고 있는데 아발란체가 일전에 계속해서 상승했던 모습이 지금 다시 한번 또 주춤해가지고 하단을 지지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에만 들어가신다면은 짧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정확한 타점 어디에서 들어가시고 목표가 부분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단기 수익이 조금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수익 한번 챙겨보시라고 계속해서 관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추천 종목 한번 유심히 보시고서 관심 종목 두신 다음에 한번 수익 챙겨보시고요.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수익 나는 것만 말씀드리지 않죠. 왜냐면 저도 같이 매수하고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수많은 종목을 추천해 준 다음에 뭐 이렇게 하나 올랐다 뭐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 구독자님들을 기만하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추천 종목 거짓없이 다 이렇게 공개를 하는 거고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제 이전 영상 보시면은 다 증거자료로 남아있으니까 정말인지 확인하셔도 됩니다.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수익률 나오고 있고 물론 실패할 때도 있고 성공할 때도 있지만 결국은 정확한 타점에 들어가셔서 수익을 누적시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혹시라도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확인하셔서 오늘의 추천 종목 꼭 받아가시고요. 진짜로 수익이 나는지 정말 제대로 타점 잘 잡아주는지 일단 받아보시고 같이 매수하시는 거는 그 다음에 하셔도 됩니다. 제가 항상 추천해드리는 거 어떤 식인지 이제 좀 아시겠나요? 왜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은 댓글을 남기면서 저와 함께하고 계시는지 이제는 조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제가 대가 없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잘 따라오고 계시는 건데 제가 좋은 관점들 추천해드리고 구독자님들이 저희 채널을 자주로 찾아주시면은 저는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방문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뭐 따로 수익을 얻고 있으니까 사실상 서로 뭐 상부상조하는 거죠. 제가 매번 좋은 관점 나올 때마다 브리핑 해드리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아직도 제 추천 관점 못 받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이 개인 번호로 문자 메시지 하나씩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보내드릴 거고요. 간혹 그냥 영상에서 뭐 추천해주면 되지 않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코인은 시장의 변동성이 빠르기 때문에 그때그때 대응을 하지 못하면 수익을 못 봅니다.
구독자님들마다 시청하시는 시간이 매번 다 다르시고 영상을 올리고 나면 이미 타이밍이 놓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때 가서 진입을 하면은 이미 손실보 타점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대응하시라고 문자로 알려드리는 거고, 제가 뭐 영상에서 뭐 그냥 무작위로 뭐 이 종목 좋네요 들어가세요 하면은 이미 영상을 올리는 시간은 과거가 되어 있을 거고, 뭐 나중에 가서 뭐 보셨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이렇게 올랐죠? 이렇게 말해봐야 의미가 없습니다. 구독자님들은 즉각적으로 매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당연히 평단가가 안 좋아질 것이고, 여러분들이 손실이 나면은 제 채널도 방문 안 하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영상에서 바로 말씀드리는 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고요. 오늘도 그랬듯 저는 뭐 하루에 뭐 5%에서 10% 정도 이 정도 보고 있는 관점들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장이 좀 활발해지고 있을 때 이때 시드를 좀 불려 놓으셔야 진정한 불장이 왔을 때 크게 크게 챙길 수가 있는 겁니다. 뭐 하루에 뭐 이렇게 이렇게 뭐 벌어서 뭐 언제 뭐 시드를 모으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 채널 구독자님들이 평균 이 정도 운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더라고요. 그냥 소소하게 하루에 뭐 조금만 벌자, 뭐 치킨값 벌자라는 마음으로 뭐 시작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이 정도 시작해서 하루에 짧게 이 정도만 먹고 나온다면은 한 달 만에 이 정도가 벌립니다. 그리고 이걸 또 다시 또 재투자 해가지고 한 달을 챙기나면은 결과는 벌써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작은 금액이라도 차근차근 꾸준히 타점 잘 잡아서 수익을 조금씩 누적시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는 그냥 구독자님들이 제 채널만 자주 방문해 주시면 그걸로 만족합니다. 뭐 대가 바라는 거 전혀 없고요. 매일매일 괜찮은 관점들, 뭐 하루에 뭐 이 정도만 먹어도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에 보이시는 거 참고하셔서 문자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면은 제가 좋은 종목 나올 때마다 다 챙겨 드릴 거고요. 영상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괜찮은 종목 발굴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